맛탐정 범피디입니다. 오늘 맛탐정팀이 쉑쉑버거 메뉴를 추천해주고 먹는 법 알려준다. Let's go! 드디어 도착했다. 역시 인테리어부터 멋지군. 미젠 역시 짱이야. 그럼 이제 주문할까? 후, 메뉴 이름이 영어로 되어 있군. 당황하지 마라. 이제부터 메뉴 추천 들어간다. 잘 들어. 우선 버거는 쉑스텝 버거를 무조건 먹어라. 단품 12,400원이다. 비싼 거 안다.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맛이다. 일단 믿고 시켜. 그리고 이게 중요하다. 꼭 바닐라 쉐이크 시켜라. 콜라 시키지 마라. 쉑쉑버거는 쉐이크랑 먹는 거다. 그리고 감자튀김은 오리지널로 시킨다. 치즈 시키면 오히려 돈만 아까울 거다. 맛탐정팀은 쉑스텝 버거 2개, 바닐라 쉐이크 2개, 감티 하나 시켰다. 이제 나왔군. 잘 봐라. 이게 바로 쉑스텝 버거다. 쉑스텝 버거에는 수제고기 패티 말고 버섯과 치즈가 들어간 튀김 패티가 있다. 이게 바로 신세계다. 버섯향이 가득한 육즙이 터지고 그 안에서 엄청난 치즈가 나온다. 진심 겁나 맛있다. 이건 감히 이야기하지만 인스턴트 햄버거의 왕이야. 와, 역시 맛있다. 하지만 이걸 그냥 먹으면 맛탐정이 아니지. 여기서 꿀팁 준다. 여기 배치되어 있는 마요네즈가 있다. 그걸 햄버거에 뿌려서 먹어라. 그럼 더 느끼해질 것 같지? 신기하게 오히려 하나도 안 느끼해진다. 믿고 해봐라. 진심 1.5배 맛있어진다. 그리고 화룡점정으로 밀실을 중간중간 먹으면 아, 미쳤다. 그리고 감튀는 꼭 케찹이랑 마요네즈랑 섞어서 찍어 먹어라. 황홀경을 맛본다. 다이어트 할 생각이면 여기 오지 마라. 쉑쉑버거는 인스턴트계의 왕이야. 쉑쉑버거 개꿀띠!